모임 잘 안 쓴다. 근데 돈이 잘 안 모인다.
네, 돈이 안 모여요.
돈이 굉장히 계획적으로 소비하고 알뜰하게 잘 삽니다. 근데 상관이 많으면 관성을 깨버리니까 배우자를 만나면 조금 본인도 이제 일간 공망마다 을일간이 이제 우리가 임묘공망인데 저작년하고 그 한 2년 3년 전에 힘들었죠. 호랑이 토끼운에 임인년 토끼운에.
음, 네, 그냥 몇 년 쭉 계속 힘든 것 같아요.
그게 이제 임인년부터 해가 임인년, 계묘년, 그러고 뭐 작년까지 갑진년까지 갑목 역시도 본인한테는 공망수란 말이야. 그게 호랑이거든.
네.
천간에 갑목이 호랑이니까 그게 해당이 되니까 이제 을사잖아. 을사니까 원래는 그래도 약하니까 비급이 도는 게 조금 낫다고 생각하는데 좀 활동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근데 활동을 많이 하더라도 관에 조금 시비가 있으니까 관에 직장에 들어가시면 본인 표현을 치르면 직장복이 있습니다. 나중에는 본인 걸 하려고 하고 본인은 타인의 말을 잘 안 듣는다.
아,
잘 안 듣잖아. 들어요.
<laughs> 좀 고집은 있어요.
고집 좀 있는 게 많다. 돈에 욕심도 너무 많고 투자 투기. 돈신은 약한데 간여지동을 해가 딱 정재가 기둥이 있어가 있잖아. 그리고 본인이 조금 신약해요. 신약. 사주에 전체가 두 자밖에 없으니까 신약하니까 그래도 좀 끼는 많은 사람이다. 본인 끼는 많다. 끼는 많고 그래도 현무양처감이다. 본인은 배우자를 좋은 사람으로 만날 것 같다. 본인보다 더 배우고 재물적으로도 부유한 사람 만나가 현무양처가 될 수 있다.
네.
옆에 호랑이하고 저 역마, 호랑이도 역마지, 저거 뱀도 뭐 역마거든. 저렇게 만날 때는 조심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디 운전하세요.
안 해요.
운전할 때는 옆에 탈 때도 신경 사고수가 좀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 주위 사람하고 다툼도 조금 경계하시고.
네. 음.